안녕하세요. 나슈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수리하고 배초향 그 뿌리를 구해서 심었는데요. 지금 한, 한 달 좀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배초향이 이렇게 예쁘게 싹이 올라왔어요. 어, 그리고 어수리인데요. 저는 지금까지 어수리를 처음 봐요. 왜냐하면 제가 살았던 곳이 어, 그 뭐야, 산골이 아니고 산나물을 별로 접해보지 않은 그냥 평야지대에 살았기 때문에 처음 보는데, 이게 임금님이 드시던 아주 귀한 나물이라고 해서 제가 구해서 심었는데, 어, 얘랑 같이 구해서 심었어요. 근데 얘도 어, 지금 보면 이쪽에는 지금 화분 제가 큰 데다 심어서 작아 보이는데 이파리 두 개밖에 안 나왔는데도 잎이 한 십, 얘, 이, 이 정도, 여기 큰 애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정도로 길이가 커요. 그리고 이쪽에 제가 열 뿌리를 샀거든요. 이천 원 주고 택배비가 사천 원. <laughs> 얘는 이천 원 아주 싸게 구입을 해서 심었는데, 여기, 여기에는 네 개, 어수리 여기 네 개, 여기는 세 개. 그리고 하나가 더 와서 열한 개인데 하나는 밖에다 한번 심어 봤었거든요. 근데 밖에 큰 화분에 심었는데 거기는 보니까 어, 겨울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싹이 거기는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싹 나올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방안이라서 이렇게 싹이 빨리 올라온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 음, 여기에는 커피나무인데 작년 십구 년 구월 달에 강릉으로 여행을 가서, 가서 거기서 그 커피숍에서 이 그 커피나무를 조그마한 모종에 팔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집에 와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더니 어, 거기서도 화분 세 개를 샀어요. 조그마한 포토 십 센티미터짜리. 거기에 두 개, 두 개, 세 개 이제 그 정도 들어, 어, 심겨져 있었는데 그걸 이제 하나씩 떨어뜨려서 이렇게 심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얘는 이렇게 컸는데 그 다음에 여기 얘는, 얘들은 조그만해요. 어, 그러니까 죽을까봐 옆에 같이 심어, 몇 개 더 심어준 그 짜투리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상태가 안 좋은 애들, 걔들 똑같이 심었는데 이렇게 작고, 저 뒤에 보일라나? 저기도, 저기도 커피나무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커피나무 있고, 그렇게 해서 좀 늘려봤고, 그다음에 여기 얘는 그 금전수죠. 금전수. 금전수인데 얘는 어, 얘도 한 여름에, 여름 정도에 제가 잎꽂이를 했어요. 그래서 계속 꽂아서 꽂았었는데 어, 싹이 안 나요. 안 나는데 최근에 요새 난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직도 그냥 이파리만 그냥 딱 꽂혀 있는 애들이 있어요. 지금도 보면 여기 같은 경우 보면 계속 싹이 안 나고 이파리만 꽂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뿌리는 또 알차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언제까지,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꿈쩍 없이, 꿈쩍 안 하고 그냥 뿌리만 이렇게 있는 애 있고, 이렇게 또 새싹을 이렇게 그 속에서 이렇게 잘 자라주는 애도 있고, 끈기가 필요하네요. <laughs> 저는 그 올해 커피나무랑 어수리하고 배초향하고 얘네들을 한번 잘 키워서 키워보고 싶고, 또 이 배초향하고 어수리를 식용으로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참 잘 키워보고 싶은데, 제 소망은 그 조그만 산, 아, 뭐야, 산은, 산? 아니면 밭? 그런데 사서, 그 가서 이거를 자급자족 할 수 있을 만큼 난, 음, 나눠주고 먹을 만큼 한번 키워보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지금. 일단 화분에서 실험을 해보고 잘 되는지, 병충해가 없다고는 하는데 그럼 병충해 없으니까 무농약이죠. 자연 상태의 식물을 먹을 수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되고요. 아, 그리고 제가 무화과 우리 교회에서 그 무화과 나무를 좀 꽤 많이 했는데 좀 나눠주고 실한 거 두 개를 심었었거든요. 심었는데 엄청 그 몇 개, 그 우리 지금 가족이 외출을 갔다 왔더니 저희 슈나우저 두 마리가 <laughs> 무화과 이파리를 다 뜯어먹었어요. 그래서 어, 어쩌나. 근데 뜯어먹으면서 뿌리도 건드렸는지 새싹 나오길 기다렸는데 결국은 그 무화과 나무 두 주가 죽어버렸거든요. <laughs> 우리 강아지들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얘는 못난이 그 뒤에 어, 삽, 삽목했던 못난이를 여기다 심어놨는데 지금 요만큼 자랐고, 또 그, 또 그 살았던 또 다른 하나는 어, 지금 밖에서 한번 키워보고 있어요. 밖에서 키-, 키웠는데 걔는 이파리가 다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제가 잘 키워냈던 무화과 묘목 두 개는 저희 강아지 때문에 <laughs> 말라 죽었다는 슬픈 <laughs> 이야기. 네, 이렇게 돼 있고, 아, 저는 정말 이 어수리 맛이 어떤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정말 어떤 맛일까. 아, 저 빨리 자라서 한번 뜯어먹고 싶은데 <laughs> 저의 소망이 잘 이루어질지, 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슈였습니다.